저희 홈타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와본 적 있어요?
아니요, 전 아, 공사하기 전에만 이제 와보고.
처음이죠?
어, 처음이에요. 거의 이게 어느 정도 완- 완공되고는 이제 처음이죠.
수비 번쩍 빨리 노랬어. 재민이 한 번에 잡으라고! 여덟, 아홉, 열하나. 에? 들어와. 이걸 왜 건드려? 들어가. 너냐? 예. 가위바위보 하자.
제가 언제 들어?
아, 가위바위보. 이거 가위바위보.
오케이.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어. 저요? 네. 그냥 저는 뭐 그냥 천둥에 개뛰듯 뛰었죠 뭐. <laughs> 좀 아킬레스가 끊어져서, 예, 볼도 못 찾는데 나 아킬레스가 끊어져서 빨리 그만뒀죠. 예. <laughs>
춘천이 얼마 만에 방문이에요?
한 삼 년 만인 것 같아요. 삼 년? 네. 삼 년, 아, 삼 년 넘었나? 정확히는 그 정도 된 것 같아요.
삼 년 넘었어요.
춘천이 그래도 좀 추억이 많은 곳이 아니에요?
엄청 많죠. 제가 이제 여기서 이제 자라고 어릴 때부터 커왔으니까.